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제8경주 오늘의 마지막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안쪽에 2번 부산항갈매기, 바깥쪽에 10번 캐치더 빅토리 김어수 기수와 함께 앞서 나갑니다. 캐치더 빅토리가 우승을 거머쥐기 위해서 앞서고 있는 초반입니다. 캐치더 빅토리 뒤를 따라서 12번 미라클 드리밍이 이홍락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9번 최강손살이 정도윤 기수와 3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뒤에 안쪽에 4번 한울울림, 바깥쪽으로 7번 스카이모어와 8번 위닝댄서, 그리고 11번 상승보이가 따라가고 2번 부산항갈매기, 5번 그레이트 보스 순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1번 갤럭시로드도 다실바 기수와 뒤쪽에, 가장 뒤에는 6번 톰메이트와 3번 행복한 하만이 달리고 있습니다. 곡선주로에서 두 마리가 선두 싸움 벌이고 있습니다. 10번 캐치더 빅토리, 12번 미라클 드리밍, 각각 김어수 기수, 이홍락 기수와 함께 달리면서 이제 마지막 코너 지났고 직선주로에 진입했습니다. 10번 캐치더 빅토리 김어수 기수, 12번 미라클 드리밍 이홍락 기수, 10번과 12번 두 마리가 싸우는 현재 안쪽에서 9번 최강손살이 정도윤 기수와 함께 선두 탈환을 노리기 시작합니다. 10번 캐치더 빅토리 김어수 기수와 함께 지금은 앞서 있습니다만 200m 남은 직선주로 9번 최강손살 정도윤 기수 속도를 올려보고 바깥쪽에서 1번 갤럭시로드와 다실바 기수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1번 갤럭시로드 다실바 기수 역전에 성공합니다. 1번, 9번 그리고 7번. 이번에도 역전승을 보여주는 다실바 기수, 이번에는 갤럭시로드와 함께 이 역전극을 보여줬습니다. 막판 직선주로에서 갤럭시로드와 다실바 기수 처음이지만 환상의 호흡을 보여줍니다. 갤럭시로드와 다실바 기수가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이어서 최강손살 그리고 스카이모어가 그 뒤.